안녕하세요. 뮤직트리의 윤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육 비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구독자분 중에 오성이라는 분이 질문하신 내용입니다. 십육 비트 슬로우 고고는 어떻게 연주하나요? 어떤 분은 열여섯 번 쳐야 된다 그러고, 저 같은 경우는 뭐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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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신 것 같아요. 그렇게 쳐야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쳐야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제가 그걸 댓글로 달 수가 없어서 이 내용은 슬로우 고고 변형 패턴을 치는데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이번 시간에는 그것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비트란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사분의 사 박자, 사분음표가 한 박자이고 한 마디 안에, 한 마디라는 건 세로줄과 세로줄 사이를 말해요. 마디 안에 네 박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사분음표 한 박자씩 해서 한 번씩만 칠 때는 네 개가 들어가겠죠. 우리가 박자를 모르더라도 하나 둘로 생각했을 때 네 개가 들어가니까 하나, 둘, 셋, 넷. 이게 사 비트예요. 많은 곡에 쓰이진 않겠죠. 그 다음 하나가 반으로 나눠질 때 팔 분음표가 되거든요. 사 분음표가 반으로 나눠지면 팔 분음표가 되는데 반으로 나눠지면서 여덟 개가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덟 개로 나누어져요. 이걸 팔 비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요건 사 비트. 하나가 이제 반으로 나눠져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면 팔 비트. 이제 팔 비트가 또 반으로 나눠져서 팔 분음표가 십육 분음표 단위로 바뀝니다. 그러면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이렇게 되겠죠. 하나가 네 개로 나눠지는 거죠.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이렇게. 이런 십육 분음표로 사용하는 것을 십육 비트라고 합니다. 십육 분음표가 기본박이 될 때 팔 분음표 하나랑 십육 분음표 두 개 섞여도 이거는 십육 비트라고 봅니다. 팔 비트는 아무래도 좀 빠른 곡에 쓰이겠죠. 칼립소 하나, 둘, 셋, 넷 요런데 고고스트로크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쓰이고, 그 다음 십육 비트는 아무래도 많이 쪼개지니까 느린 곡에 많이 쓰이겠죠. 근데 지금 슬로우 고고를 우리가 배우고 있잖아요. 어, 그 부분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서 제가 영상으로 만들게 되었어요.
그러면은 사분음표 하나로 생각했을 때 하나를 네 개로 나눈다고 했잖아요. 기본적으로 하나를 네 개로 나누면 하, 아, 나, 아 이렇게 되는데 사분음표를 십육 분음표로 나눌 때 생기는 리듬꼴, 우리가 한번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보면 리듬 악보를 대할 때 별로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리듬꼴을 한번 생각해 보고 그 다음에 연습을 해볼게요. 첫 번째 리듬꼴은 하, 아, 나, 아 요거였죠. 두 번째 리듬꼴은 하, 아, 나, 아 이거예요. 하, 아, 나, 아. 세 번째 리듬꼴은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그 다음 네 번째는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이런 리듬꼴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할 것은 붙임줄인데 앞에 음과 뒤에 음이 서로 연결된 부분 리듬에서 붙임줄이면 하를 치지 않는 거거든요. 하, 아, 나, 아 라든가 하, 아, 나, 아 라든가 이렇게 변하겠죠. 붙임줄까지 생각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Down up, down up은 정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연주한다는 거 기억하고 계시고 새로운 악보를 보시더라도 이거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각 리듬꼴에 맞는 리듬 연습을 좀 해볼게요. 그럼 G코드를 잡고 한번 연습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 리듬꼴 하, 아, 나, 아 이거를 네 번, 네 박자로 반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저처럼 말을 하면서 하셔도 괜찮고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우리 하나 이렇게 쓸 때는 어떻게 됐죠? 하나, 둘, 셋, 넷, 에, 에. 그 부분은 다 다운이에요. 그리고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이렇게 변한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리듬꼴은 하, 아, 나, 아. 요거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세 번째 리듬꼴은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한 번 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그 다음 리듬꼴은 하, 아, 나, 아. 요 리듬꼴이에요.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하, 아, 나, 아. 한번 네 박자로 해볼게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한 번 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한 번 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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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그 다음 여섯 번째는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한 번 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그 다음 붙임줄 하는 그냥 내려오고 하, 아, 나, 아. 일단 기본 음형에 붙임줄이 붙었다고 생각할게요. 같이 해볼게요. 하는 그냥 내려가고 하, 아, 나, 아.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한 번 더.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다시 시작. 하, 아, 나, 아, 두, 우, 우, 울, 세, 에, 에, 엔, 네, 에, 에, 에. 네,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기본적으로 이런 틀을 가지고 계시면 어떤 리듬꼴이 나와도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한 마디가 다 똑같지 않고 첫째 박자, 둘째 박자 다르고 셋째 박자, 넷째 박자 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요것들이 모여서 그런 주법의 형태를 만드니까 이 다양한 리듬꼴을 연습해 놓으시면 십육 비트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 어떤 리듬꼴이 나와도 슬로우 고고에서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어떻게 질문에 대한 답변이 잘 되었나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다고 했는데 완벽하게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안녕.